자, 카운트다운은 셋, 둘, 하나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할까요? 네. 카운트다운 시작! 셋, 둘, 하나 눌러주세요. 자, 힘차게 눌러주셨습니다. 네, 이제 고양시 신청사의 역사적인 첫 걸음, 오늘 이 시간부터 시작됩니다. 고양시 백년의 미래를 생각하고 특례시의 행정수요를 대비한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공간의 친환경 신청사 건립 이제 시작됩니다. 자, 내빈들께서는 뒤쪽에 가셔서 기념 촬영 임해 주시고요. 고양시 신청사 건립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Action start here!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양시의 랜드마크로서 자리매김하게 될 고양시 신청사 건립, 이제 고양시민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시작해 주셨습니다.